안녕하세요. 자티비입니다. 여기는 황매산 둘째 날입니다. 오늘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 황매산 전체 능선을 이렇게 걸으면서 지금 만보걷기 하고 있습니다. 이 산이 너무 매력적인 게 멀리까지 첩첩산중 이렇게 있고, 여기는 차가 꼭대기까지 정상 주차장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여행하듯이 가볍게 등산복을 안 입고도 올 수 있고, 또 이렇게 능선이 나지막히 있어서 걷기가 되게 편한 그런 곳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오늘 OOTD를 찍어보고자 합니다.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제가 그 청바지에 그 자켓을 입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등산복 입고 오신 분들도 많은데, 저는 이제 여기 끝나고 또 다른 곳을 가야 되기 때문에 청바지는 지오다노 건데 이게 세 가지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연한 색이 나왔고 중간색, 또 중청, 이렇게 세 개가 여름 버전으로 나와서 되게 시원한 원단인데, 제가 지오다노 청바지를 잘 못 입어요. 근데 여기는 히든 밴드가 있어요. 이렇게 그래가지고 늘어나고, 제가 이제 중년이 되다 보니까 몸무게가 1, 2kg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 히든 밴드가 없는 거는 쓰기가 어렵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지오다노에서 너무 좋은 청바지가 나와서 이거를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이 미소 자켓은 오버사이즈로 돼가지고 검정색인데 소재가 되게 시원해요. 그래서 아무데나 이렇게 툭 걸치면은 그냥 약간 드레스업 되는 그런 마법의 검정 자켓입니다. 그래서 이 검정 자켓은 제가 기본템으로 이제 겨울 계절별로 이렇게 갖고 있게 됐는데, 오늘은 유니클로 이 어제 입었던 반팔티, 이거는 블랙 화이트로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반팔티를 수시로 이렇게 레이어드 하기 때문에 여름철에 레이어드 할 수 있는 반팔템으로 기본템 이거가 있으면 되게 좋습니다. 그래서 저 이 모든 게 지금 사실 기본템이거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자켓이 오버사이즈이기 때문에 바지는 제가 좀 슬림핏으로 이렇게 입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 포인트는 이게 블루 이거 그 모자 스포츠 캡이고요. 그 다음에 브라운 이거 보부상 백, 이렇게 해서 오늘 OOTD 마치겠습니다.